이런 것도 다 하고 왜 그러냐면 이 세 끼 해야 되는 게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.
그러니까요. 그러면
좀 나가서도 사 먹고 들어오고 이래야 되는데 하루 종일 죽죽 앉았으면 여자는 답답해.
아니,
그리고 또 기분은 있어가지고 차린 거 반찬 그대로 놓으면 남자가 집이 있다고 밤낮 그대로야. 바꿔야지. 이거 안 되는 거예요.
아니, 우리
힘들어요.
예.
남편도 은퇴를 했으면 입도 좀 은퇴를 해야 되는데 왕성해요.
네.
식욕이요?
그래가지고 벌써 좋은 이제 자기가 좋아하는 비계 덩어리, 고기 덩어리 오면은 벌써 이 달라 밥 대하는 태도가 이래. 이제 고기 없고 이제 몸에 좋은 나물만 갖다 놓으면 그냥 아이 물이나 팍 말아 먹어야지. 그래가지고 물을 말아 먹어요. 그러면 속상하지.
근데 남편이 늙으면요 입맛도 떨어져요.
그럼.
입맛이 떨어지니까 눈에 차는 반찬이 없으니까 잔소리를 하게 돼. 그걸 여자가 좀 읽어줘야 되는 거야. 이거 되게 이렇게 흉보고 나 오늘 집에 가서 무사할는지 모르겠어.
아 근데 예.
보면요.
네, 엄 선생님.
내가 이제 이 부부싸움을 많이 해보니까 그 제 경험에 의하면 싸움을 제일 많이 하는 게 식탁에서 많이 해.
아, 맞아, 맞아.
왜냐하면 밥을 맛있게 먹고 있으면 음식에 대한 기대 막 달고 이런데 그때 기분 나쁜 얘기를 하면 갑자기 입안에 있는 이 단 것들이 전부 모래가루가 돼. 그래서 나는 부부싸움을 피하려고 아예 식탁을 없애버렸어, 지금. 어머. 그러니까 밖에서 밥을 사 먹으니까 야, 귀빈 대접받지 막 VIP야. 그리고 맛있는 거 내가 먹을 수 있지. 아이고 또 오세요. 감사합니다. 그런데 편하긴 한데 이제 그렇게 하니까 헤어지게 되더라고. 그러니까 우리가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땅바닥에서 자는 아무 데서나 자는 기술을 배우면 세상 천지가 다 내 집이야. 내 방이야. 배고플 때 굶을 줄 알면 아쉬운 소리 할 거 없지. 그럼 그게 뭐야? 그건 노숙자 팔자 그게. 어? 그러니까 배가 고프면 여보, 내가 당신 아니면 어디 가서 밥을 먹겠어. 밥 좀 차려줘. 좀 부탁해. 이럴 줄도 알고 또 그런 부탁을 하면 그래요 여보. 차려줄 줄도 알고 이게 흘러야 된다 이거야. 그거를 헤어지고 나서 깨달았다니까.
야.
아, 근데
아니.
저는 왕정건
야,
또 새로 가고
선생님, 네,
진짜. 예.
싶다며요.
왕정건 선생님 말씀하실 때 되게 놀란 게 사모님이 그렇게 하시면 선생님은 숟가락 놓고 접시 하나 가져와서 반찬 이렇게 놓고
네.
그러면 좋지.
같이 도와주시면 되잖아요. 저는 정말 그런 게
젓가락 키 맞출 때 얼마나 초라한지 알아요. 그 키 맞추고 있을 때.
아니, 하루에 세 끼를 먹는다는 게 저는 정말 하루가 빨리 지나가는, 아침 먹고 나면 돌아서면
아우.
예.
점심이고요. 돌아서면 저녁인데 저희 남편이 다이어트를 한다고 한 끼 식사 다이어트 책을 사가지고 왔는데
맞아요.
네네.
속으로 얼마나 기쁘던지. <laughs> 그래서 네, 저는 정말 법으로 그냥 하루에 한 끼만 먹어도 된다고 좀 제정하는 법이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.
맞습니다. 네. 그러니까 아니 그런 말 있잖아요.
네.
우스갯소리. 하루에 한 끼도 안 먹으면 영식 님, 님이고
네.
아, 님자가 붙고.
한 끼 먹으면은 일식 씨, 그리고 두 끼 챙겨달라고 하는 분은 두식 군.
예. 일식씨. 점점 호칭이 좀 이상해지네요.
그리고 이거 제일 안 좋아요. 이거 다들 아시죠? 세 끼 다 챙겨달라는 분 삼식이.
그러면은 최주봉 선생님은 몇 끼 차려?
삼식이. <laughs> 네.
KBS.